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너무 유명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11장만을 따로 떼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우리가 11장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과 대속의 제물로 이 땅에 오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함을 통해서, 그런데 이들이 지금 어떤 일이 있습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 방해하는 자들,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담대함과 담력과 또 세상의 박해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담력을 가지고 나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이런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독생자 아들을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능력에 대한 그 믿음, 그 믿음에 대해서 이제 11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 믿음의 고백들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박해와 어려운 일들 가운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를 살게 하는데, 어제 보았던 히브리서 10장 38절 가운데 나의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살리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소망이 있는데 그것을 기도했을 때 인내하고 약속한 것을 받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인내로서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내용들입니다. 믿음은 결국 실상이다. 그것을 받게 되는 것을 그 과정 속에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이 믿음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이지 않는 것들, 그 언젠가는 도착할 것들, 그 하나님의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증거다, 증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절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잡음을 통해서 확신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는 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것, 이 앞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했죠? 천국의 그림자된 유한한 그러한 제사, 성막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죠. 근데 그 그림자된 것이 있는 그 이유, 또 있는 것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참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 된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땅에 있는 것은 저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것, 영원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것과 세계의 것이 이루어졌고 지어졌다. 우리는 그것을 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는 것이고요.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믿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알게 하고 성령은 우리에게 그것을 믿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과 성령의 그 역할들에 대해서 또 우리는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4절부터는 믿음의 사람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증거, 약속, 증표, 확신, 확답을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증언도 이 법적인 용어죠. 그 예물의 바쳐짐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는 이러하다, 지금 아벨의 제사가 내가 더 마음에 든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그 핵심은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앞에 나오는 자들, 또 순결하게 나오는 자들, 삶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는 그 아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기뻐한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제물을 받으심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죽었다. 육체는 죽었으나 믿음의 행위, 또 믿음의 상급, 또 하나님께서 주셨던 천국의 그 상급은 지금도 우리에게, 지금도 그들에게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얻는 그 상급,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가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믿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또 이제 상급을 주셨죠. 아벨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을 기뻐 받으시고 제사를 기뻐 받으시는 그 은혜를 허락하신 것이고, 또 그리고 5절에서 에녹은 그 믿음을 통해서 죽음으로 가지 않는 그를 하나님께서 옮기심의 그 역사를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냐 하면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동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뜻을 행해야 되죠. 주를 사랑해야 되죠. 사랑해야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에녹은 그러한 일들을 행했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고 하는 증거를, 그것을 하나님께 죽음을 보지 않게 하심을 통해 가지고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있는 자들의 상급에 대해서 쭉 이야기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셨는지가 쭉 나오고 있는데 6절에서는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 앞에 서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믿음에 대한 그 범위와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가 계신 것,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것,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무소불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은 그가 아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체에 대한 부분들을 신인식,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이것은 이제 쉬운 단어로 말하면, 성경적인 단어를 말하면 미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을 선대하시고 사랑하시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복 주시고 하늘에 상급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이게 이제 담력과 관련된 것이죠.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담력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 사랑을 갖고 담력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그 예배가 온전히 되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가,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가를 믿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우리는 어디에다가 대해야 하냐면 하나님에 대한 행동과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보아야 하고, 이것을 우리에게 이어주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을 그 믿음장을 통해서 더욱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냥 믿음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박해와 어려운 모든 상황 가운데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담력을 얻고 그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전진해 나아가자라고 하는 그 부분을 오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는 연약한 사랑을 행하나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은 제한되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에 힘입어서 오늘도 간구하며 나아갔을 때 천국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